그때는 그냥 뭐 사람들이 알아보고 막 뭐 여자들이 야 이러고 좋았죠. 근데 이게 이제 해보니까 남 즐겁게 해주는데 내 에너지를 존나 많이 쓰고 있는 거예요. 보면은 할 때는 막 붕 떠 있는데 이제 끝나면은 감정 소비가 너무 심하니까 남은 나의 시간이 이게 즐겁지가 않은 거예요. 밝은 척 하고 다니고 어, 내가 씨발 이거 뭐 하는 거지? 그 생각이 드는 거야.
어제 어제 어젯밤에 빨개진 소파에 누워 인스타 인스타그램을 전부 지워버렸어. 이상해 ie러니 다들 웃는데 날 보고 웃는데 ie러니 난 좆도 즐겁지가 않아. Oh my god, 유명세 잡아먹혔지. 난 여자들이랑 놀기가 너무 쉬워지고 부동산을 사니 일하기가 싫어.
어떻게 될지 몰라.
너무 변했어 난. 언젠가서부터 난 화장실에 갈 때 불을 켜지 않아. 거울에 비친 내가 보고 싶지가 않아.